안녕하세요. 저 K-CURE 암 라이브러리 설명을 맡은 최정은 연구원입니다. 저희 그 활용 데이터로 사용할 암종은 위암 간암이라서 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순서는 K-CURE 암 라이브러리 개요, 그다음에 기본 정보인 암 등록 데이터, 그리고 메타 통계, 암종별 세부 항목으로 발표드리겠습니다. 저희 K-CURE 암 라이브러리 개요는 개인 맞춤형 전주기 의료 지원 실현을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세브란스 병원에서 구축하고 있는 주요 암의 임상 데이터입니다. 암 환자가 내원해서 진료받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임상 정보에 기반해서 크게 다섯 가지 대분류로 나누고 있고요. 임상적 중요성과 수집 가능성을 종합하여 데이터 수집 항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종별로 공통적인 항목은 공통으로 동일하게 관리를 하고 있지만 이제 특이적으로 발생하는 항목 같은 경우에는 특화된 공통표준 데이터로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CURE는 다른 그 병원과 같이 사, 참여할 수 있는 병원에서 동일하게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기 때문에 다기관 공동 연구를 위한 표준 스키마 설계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분류는 암 환자 내원 시 진료를 받는 과정에 따라 발생하는 다양한 기록지 기준으로 도출되어 있고요. 중분류를 기준으로 테이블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모집단 정의입니다. 세브란스 병원 기록상 최초 진단일 이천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동안 아이씨디 오 코드 기준으로 원발부위 코드가 첫 번째로 암 등록이 된 환자이고요. 현재 저희 K-CURE 디비의 모집단 환자 수는 위암 이만 삼천여 명, 간암 팔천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위암은 씨 십육으로 하위 코드까지 포함해서 전체 아이씨디 오 코드이고요. 어, 간암 같은 경우에는 그 실질적인 간세포 암만 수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씨 이십이 점 영인 코드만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 빨간색 박스를 보시면 저희 간암 그 모집단을 list up하는 query인데요. 저희 종양 환자 등록, 암 등록 테이블에서 환자 번호 기준으로 초진 연월일을 이제 오름차순으로 일 년 번호를 매긴 다음에 시퀀스 번호가 일 번이고 각 해당 원발 부위 코드에 해당이 되면서 초진 연월일이 데이터 수집 기간에 포함이 될 때, 어, 이 K-CURE 암종별 모집단이 됩니다. 그래서 예시로 보시면 이 환자는 이제 liver랑 lung cancer 둘 다 가지고 있지만 첫 번째로 진단받은 암이 암, 그 간암이기 때문에 간암의 모집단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래 환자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날짜에 이제 두 개의 암종이 진단받았더라도 liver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모집단이 됩니다. 만약에 이게 간암과 폐암이 뒤바뀌어서 날짜가 진단을 받게 되면 K-CURE 모집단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세브란스 병원에 등록되어 있는 환자 수보다는 조금 적을 수 있습니다.
암 표준 항목 정의서 요약입니다. 저희가 어, 표준 항목에 맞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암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 다섯 개 간암과 동일하게 대분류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흰색으로 되어 있는 암 공통 항목은 간암도 동일하게 테이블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위암에서 어, 특화 항목으로 되어 있는 헬리코박터균 감염 여부, 위내시경 이유에스, 그리고 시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암과는 다른 어, 테이블 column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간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 시술, 그리고 영상, 간기능 평가에 이제 특화 항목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회색으로 되어 있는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서 수집하고 있지 않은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테이블별로 이제 전체 column 수와 수집 column 수를 볼 수 있는데 저희 K-CURE 사업단에서 이제 설정하여 있는 column 수 중에 세브란스 병원에서 수집할 수 있는 그 항목만 설정을 했기 때문에 어떤 테이블은 백 퍼센트 수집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조금 어, 수집을 하지 않는 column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전체 대비 수집 비율은 칠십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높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위암의 수혈 같은 경우에는 수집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영 퍼센트고요. 간암 같은 경우에는 수혈과 합병증의 데이터는 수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원내 코드 및 표준 용어입니다. K-CURE도 이제 다기관 연구를 할 때 원내 코드보다는 표준 용어로 이제 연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원내 용어는 이제 진단, 수술, 검사, 약제, 방사선의 처방 코드라고 보시면 되고, 표준 용어는 이제 각 그 카테고리별로 용어를 용어 중에 각 병원이 어떤 표준 용어를 선택해서 수집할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세브란스 병원 같은 경우에는 진단에는 케이씨디 코드, 즉 아이씨디 텐 코드를 쓰고 있고요. 수술에서는 아이씨디 나인 씨엠, 그다음에 검사에서는 이디아이 코드, 약제에서는 에이씨티 코드, 그리고 약제 성분 코드는 그 보건복지부에서 하는 주 성분 코드고요. 네, 방사선은 이디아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관리 column입니다. 여기 밑에 보시는 게 이제 나중에 추후에 공유 받으시게 될 이제 정의서인데요. 여기 테이블 순번은 이제 테이블의 그냥 번호인 거고, 실제 디비에 가셔서 검색을 할 때는 여기 영문 컬, 영문 테이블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알파벳 오름차순으로 보이실 거고요. 그 테이블 안에 이제 column이 있는데 요거는 column 정렬 순서대로 이제 영문 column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기관 연구를 할 때는 데이터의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병원 코드를 넣게 되어 있는데요. 병원 번호는 세브란스 병원의 영영일일영이어서 이거는 어, 다 이번 활용 연구는 다기관 연구는 아니기 때문에 해당 사항은 없고요. 그다음에 환자 등록번호, 환자 대체번호는 동일하게 연구 등록번호입니다. 그리고 각 테이블별로 기준, 날짜 column이 있는데 초진 연월일 그리고 와이엠디로 끝나는 거고, 요거는 이제 그 바차 팔로 되어 있습니다. 시간 정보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 개의 그룹별로 이제 한 줄 이상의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순번을 매기게 돼 있는데요. 암등록 순번 또는 각 테이블에 에스이큐로 끝나는 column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입력한 거라서 요거는 어, 실제 환자 정보는 아니고 데이터 관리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테이블 column 정의서입니다. 위암은 gastric cancer여서 요 지에스씨엔으로 시작하고 간암은 엘브이씨엔으로 시작하고요. 공사공일로 모집단 구분 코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테이블별로 여기 데이터 타입과 데이터 길이를 보실 수 있고요. 피케이 column은 이제 여기 피케이 삼 번까지 이후로 이제 위암 진단 종류 코드나 진단 코드가 여러 개 발생할 경우에는 순번으로 나누어서 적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서 받으시게 되면 코드 정의서 참고라고 되어 있을 텐데 이거는 정의서는 따로 공유는 안 드릴 거고 각 테이블에 여기 그 씨디로 시작하거나 엔엠으로 끝나는 거는 이제 짝꿍으로 되어 있는 column이라서 이걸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암 등록입니다. 기본적으로 초진 연월일 그리고 생년월, 최초 진단 시 나이, 성별, 그리고 topology 코드, morphology 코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옆에는 scrap에서 보실 수 있는 테이블이고 참고로 보시면 돼요. 메타 통계입니다. 아주 간단한 것만 들고 왔는데요. 저희 K-CURE 디비에 되어 있는 위암 환자 환자 수와 이제 남녀 성비입니다. 이제 초진 연도별 어, 암종별 진단 환자 수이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살짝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령 그룹별 환자 수입니다. 임상병기입니다. 각 티엔엠 값별로 환자 수를 했고요. 이 정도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간암도 네. 그리고 진단검사입니다. 진단검사 종류가 많은데 저희는 암 환자에서 자주 발생하는 코드를 수집하고 있어서 위암은 씨이에이와 씨에이 구십구이 데이터가 있고요. 간암 같은 경우에는 간 기능 평가 그리고 어, 간염 관련 진단검사가 있기 때문에 종류가 좀 더 많습니다. 영상검사는 최초 진단 시 또는 암 치료 반응 평가 때 자주 사용하는 검사 종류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어, 각 세부 항목을 보시면 여기 공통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노란색으로 보시면 되고요. 암종별 테이블에만 있는 column은 흰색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환자의 건강 정보에는 음주력, 흡연력, 그리고 병력, 간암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간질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암 종류도 있습니다. 간암 특화 항목입니다. 그 간암의 간 기능 평가가 있는데요. 저희가 그 종류가 여러 개긴 한데 여기서 일부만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고 이제 그 이엠알에 있는 요 서식지를 참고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어, 진단 정보입니다. 저희 상병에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있고요. 원내 코드는 여기 디아이로 시작하는 진단 코드가 아닌 이제 소수점이 들어가 있는 C 코드를 수집을 하고 있고 K-CURE의 표준 코드 씨케이디는 그 소수점이 없는 데이터입니다. 어, 병기 정보입니다. 최초 진단 시 에이제이씨씨 병기 정보이고 종양 환자 등록에서 이제 방사선 티엔엠 stage, 수술적 티엔엠 stage에서 최초 진단 시 병기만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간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stage 종류가 비씨엘씨라든지 유아이씨씨가 있는데 그 종양 환자 등록에서는 에이제이씨씨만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제이씨씨만 있습니다. 그리고 전이 정보도 종양 환자 등록에서 들고 오고 있고요. 다만 이게 코드성으로 수집을 하고 있어서 분석이 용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암종별 코드 수집 어, 진단검사는 요 종류가 많긴 하지만 앞서 보셨던 일부 종류만 수집을 하고 있고요. 영상검사도 이제 여기 통합검사에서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직검사는 이제 종류별로 생체 그리고 면역병리, 분자병리로 나누어서 각 항목별로 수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외과병리도 외과적으로 그 추출된 검체에 대한 정보만 외과병리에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암의 특화 항목으로는 헬리코박터균 그리고 위내시경 이유에스 검사가 각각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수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통 항목 외에 각 수술 소견에 해당되는 거는 전부 다 코드성으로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은 이제 암종별로 수집 범위가 다른데요. 위암은 이에스디만 수집을 하고 있고 간암은 여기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항암요법은 이제 캡처방에서 들고 오고 있고요. 그 regimen은 여기 항암요법명에서 요 그 문자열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약제 성분은 이제 위암의 항암 성분, 그리고 간암의 항암제 성분, 그리고 간염 치료제를 수집하고 있고요. 방사선은 이제 어, 그 방사선 치료를 시행한 날짜, 위치, 그리고 그 방사선 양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재발 부위는 종양 환자 등록에서 수집을 하고 있고, 간암 같은 경우에는 재발한 부위 코드가 있긴 한데 저희가 국소 재발로 어, 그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부위명은 liver밖에 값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